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첫 번째 결혼을 실패하고 두 번째 결혼을 했는데요. 첫 번째 결혼에서 받은 상처를 두 번째 결혼에서 많이 치유받은 것 같아요. 현재 제 뱃속에는 건강하게 아이도 자라고 있고 남편도 저에게 참 잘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더할 나위 없이 모든 게 좋고 행복하지만 첫 번째 결혼을 떠올리면 여전히 마음이 안 좋고 무수한 상처들이 떠오릅니다. 첫 번째 결혼 생활은 참 기묘하고도 비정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심지어 첫 번째 결혼을 했던 전 남편은 제 가게 맞은편 건물에서 휴대폰 매장을 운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도 가끔씩 오며 가며 마주치기도 하기에 불편한 감정도 여전히 있긴 합니다. 제가 전 남편과 일 년도 안 돼서 이혼하게 된 이유가 참 기가 막힌데 그 사연에 대해 지금부터 얘기해보려 합니다. 남편은 저희 카페 맞은편에 있는 건물에서 휴대폰 가게를 운영했습니다. 전 남편의 이름은 이명현이었고 처음에는 그저 이웃 가게 사장님일 뿐이었죠. 그 남자는 저희 가게 커피를 좋아해서 하루에 한 번은 꼭 들려서 커피를 사가곤 했습니다. 본인 것만 사갈 때도 있고 직원들 것까지 다 사갈 때도 있고 또 가끔은 자기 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올 때도 있었죠. 그의 어머니는 그의 가게에 자주 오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어머니를 잘 챙기는 듯 했어요. 저희 카페에 오면 어머니가 좋아하는 차 종류를 시키고 뜨거울세라 조심조심 어머니께 늘 주의를 주더라고요. 그의 어머니도 아들의 그런 대접이 익숙한 듯 보였고요. 그 남자는 인상도 좋고 성격도 싹싹했는데요. 저희 카페 단골이다 보니 자주 보게 되고 친해졌습니다. 저는 기계치인데 휴대폰 관련해서 뭐 물어보면 설명도 정말 잘해줬어요. 자기 매장에서 새로 가입을 해라 이런 건 전혀 없었고 제가 필요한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을 잘 알아봐주고 알려주고 그랬죠. 저는 다정다감한 남자를 좋아하다 보니 그런 모습에 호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흔히들 효자 남편은 별로라고들 하지만요. 저는 자기 부모에게 저렇게 잘하는 남자야말로 의리가 있고 내 가족도 챙길 줄 아는 좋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의 효자 같은 모습도 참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남몰래 호감을 키워가다가 제가 먼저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자기도 저한테 호감이 있고 좋은 마음이 있대요. 하지만 자기는 흠이 있는 사람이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니까 이미 결혼을 한번 했던 사람이고 아홉 살 난 딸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 남자가 워낙 젊어 보이는 데다 어머니는 뵀어도 아내나 딸은 한 번도 본 적이 없기에 미혼인 줄 알았는데 제 완벽한 착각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남자가 하는 말이 아내는 이 세상에 없다고 했습니다. 사별을 했다는 거예요. 아내가 암투병을 했고 이 년 정도 앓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아내를 먼저 보내고 혼자 딸을 키우며 어머니와 사는 남자였던 겁니다. 그 남자는 저에게
민서 씨는 미혼이잖아요. 저같이 애딸린 남자 만나면 안 되죠.
라며 희미하게 웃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고백에도 여전히 그 남자가 좋았고 그 남자의 과거도 제 일처럼 안타까웠습니다. 오히려 그의 사정을 듣게 되니 마음속에서 어떤 모성애 같은 게 일어났고 그 남자를 보듬어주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그 남자에게 이미 푹 빠졌던 거죠. 그래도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보니 고민을 많이 했고 결국 그런 거 상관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와 저는 만남을 가져보게 되었죠. 만나다가 알게 된 건데 물론 그 남자가 아이도 있고 결혼을 한번 했던 사람이긴 하지만 사람 자체로는 조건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 매장을 두 개나 운영하고 있었는데 장사도 잘 되는 편이었고 또 마당 딸린 널따란 주택에 살고 있다고 했거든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었죠. 그렇게 저희는 사랑을 키워갔고 결혼 이야기도 오갔습니다. 저는 아직 미혼이었지만 그를 너무나 사랑했기에 그의 아이까지도 기꺼이 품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딸 혜윤이도 제 아이처럼 사랑하겠다고 다짐했고요. 그렇게 저는 그의 재혼 프로포즈도 받아들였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미혼인 제가 애딸린 남자에게 시집간다고 하니 반대하셨지만 제가 워낙 뜻이 완고했기에 결국 포기를 하셨어요. 부모님이 그토록 말릴 땐 저도 다시 심사숙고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마냥 다 좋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앞두고 그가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결혼을 해도 지금처럼 어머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엄마 내가 없으면 안 되거든. 평생 나 하나만 보고 살아오신 분이라. 민서 씨만 괜찮다면 결혼해서도 쭉 같이 모시고 살고 싶어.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분명 오며 가며 본 명현 씨의 어머님은 좋은 분 같았어요. 인상도 그러하고 말투도 나긋나긋 부드러우시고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시어머니라도 함께 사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며칠 뒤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간 날 저의 걱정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인자한 미소로 저를 반겨주셨고 저를 따뜻하게 환영해 주셨거든요. 저한테 아내로서 또 손녀의 새엄마로서 잘 부탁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걱정 마시라고 제가 잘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남편은 재혼이다 보니 결혼식은 양가 가족들만 모시고 소박하게만 치르기로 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였어요. 그런데 문득 결혼식 도중 시어머니와 눈이 마주쳤는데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분명 늘 환하게 웃고 계시는 분인데 그때 우연히 눈이 마주쳤을 때는 섬뜩할 정도로 차가운 눈빛으로 저를 쏘아보고 있으셨거든요. 제가 좀 당황하자 다시 표정을 피며 환하게 웃으셨기에 그저 잠깐 지으신 표정이겠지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날의 그 차가운 눈빛은 잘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눈빛은 앞으로 제게 닥쳐올 지옥의 서막이기도 했습니다. 결혼 생활이 시작되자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는 세상에 둘도 없는 시어머니인 척하면서 뒤에서는 교묘하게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으니까요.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저녁 식탁에서 모두에게는 갓 지은 따끈한 밥을 퍼주면서 제 밥그릇에만 몰래 찬밥을 담아준다던가, 제가 부탁드린 적도 없는데 마음대로 아끼는 실크 블라우스를 락스를 푼 세탁물에 넣어 망가뜨리는 식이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어머님 이 음식은 좀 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나는 괜찮은데 우리 세아가 입맛이 유난히 예민한가 보네.
라며 저를 유난스러운 사람으로 만들기도 했고, 망가진 옷에 대해 물으면
내가 나이가 들어서 눈이 침침해서 그랬나 보다. 아, 나는 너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미안해서 어쩌니?
라며 어쩔 줄 몰라 하며 사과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만 괜히 시어머니 부려먹고 닥달하는 며느리처럼 되더라고요. 그리고 대놓고도 아니고 뭔가 교묘하게 저를 왕따시키는 느낌은 계속 들었습니다. 마치 너는 이 가족의 진짜 일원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는 느낌까지 들었죠. 그리고 또 이상한 일이 있었는데요. 저랑 남편은 주택 이 층을 쓰고 있고 어머님과 딸 혜윤이는 일 층을 쓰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늦은 밤 일 층 주방에 뭘 가지러 내려왔는데 어머님 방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통화를 하시나 싶어서 귀를 대보는데 우시는 거예요. 너무 서럽게요. 저는 놀라서 문을 열었죠.
어머니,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그런데 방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어머님은 손에 쥐고 있던 사진첩을 황급히 등 뒤로 감추더니 눈을 희번덕이며 저를 쏘아보시는 거예요. 그 눈빛은 마치 결혼식 날 봤던 그 차가운 눈빛과 비슷했습니다. 깜짝이야! 노크도 없이 왜 마음대로 들어와? 너 친정에서 그렇게 배웠어? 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님이 우시는 것 같아서 <laughs> 놀라서. 함부로 내 방에 들어오지 마. 알았니? 저는 그 살기등등한 눈빛과 목소리에 눌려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남기고 서둘러 방에서 도망치듯 나왔습니다. 저는 그날 어머님의 눈빛과 말이 잊혀지지 않아 잠도 못 이뤘는데 다음날 어머님은 아무렇지 않게 저를 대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남편 앞에서는 한없이 온화하고 따뜻한 모습이었지만 제 앞에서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 이중성 때문에 저는 어머님이 점점 더 무서워지고 불편해졌죠. 어머님은 남편 앞에서는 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하려고 하며 저를 아껴주듯이 행동했지만 저랑 둘이 있을 때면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거나 싸늘한 눈빛으로 쏘아보며 냉랭하게 대하셨어요. 게다가 나중에 어머님이 혜윤이에게 무슨 말이라도 한 건지 혜윤이랑 합세해서 제가 혜윤이를 은근히 괴롭힌다는 거짓말까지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아이에게 간식을 주지 않았다거나 별것도 아닌 일로 아이를 심하게 나무란다던가 아이를 귀찮게 여긴다는 식으로요. 그런 식으로 남편에게 자꾸 이간질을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너무 억울했죠. 왜냐면 혜윤이를 내 속으로 낳은 딸은 아니지만 내 딸이라고 생각하고 정성을 다해 키우겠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해주려고 하고 잘 챙겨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혜윤이가 저한테 너무 냉랭하게 나오고 할머니한테만 자주 가는 겁니다. 혜윤이가 열 살 정도 되니 어리긴 하지만 요즘은 사춘기도 워낙 빨리 온다고 하니 그런 건가 보다. 또 나를 받아들이기 아직은 힘든가 보다. 시간을 두고 천천히 친해져야겠다 생각하며 저도 노력을 했는데 뒤에서 저렇게 말을 했다고 하니 너무 허탈하고 억울하고 씁쓸하더라고요. 남편도 자꾸 어머님과 혜윤이한테서 그런 얘기를 들으니 저한테 따지는 겁니다.
혜윤이 아직 어린애야. 나한테 혜윤이 정말 중요하고. 혜윤이한테 마음 좀 써줘.
나도 노력하고 있어.
혜윤이가 울더라. 당신이 자기를 싫어하는 것 같다고.
말도 안 돼. 나 정말 혜윤이한테 노력하고 있어. 오히려 혜윤이랑 어머님이 나를 왕따시키는 기분마저 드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
어머님 말만 듣고 그러지 마. 나도 정말 노력하고 있다고.
아, 알겠어. 그만 얘기하자.
남편은 저보다는 어머님과 혜윤이의 말을 믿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제가 보기에 혜윤이가 저한테 그러는 것도 다 어머님이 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면 결혼 전만 해도 혜윤이랑 종종 만났는데 저를 잘 따르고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어머님이 애한테 자꾸 제 이간질을 하고 욕을 하는지 뒤늦게 혜윤이가 저를 경계하고 싫어하는 것 같은 겁니다. 없는 말도 지어내고요. 저는 너무 억울하고 스트레스도 심했습니다. 이러려고 결혼한 게 아닌데 상황이 너무 힘들었죠. 저는 어떻게 내 결백을 증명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거실에 몰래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남편이 없을 때 어머님이 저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또 저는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몰래 설치를 했고 나중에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했는데요. 그런데 거기에는 엉뚱한 또 너무 충격적이고도 기막힌 대화가 담겨 있었던 겁니다. 제가 없을 때 나눈 남편과 시어머니의 대화였죠. 다음 주에 우리 서정이 기일인 거 잊지 않았겠지?
그럼요.
재혼하니까 어때? 좋으냐?
예?
별거 없지? 괜히 혜윤이한테 상처만 주는 꼴이고 걔가 너 없을 때 혜윤이한테 얼마나 찬바람인 줄 아냐?
아, 그런 사람 아닌데.
그럼 내가 거짓말이라도 한다는 거야?
그건 아니고요, 어머니.
애한테 냉랭하게 하니까 애도 경계를 하지. 네 앞에서만 착한 척 하는 거라니까. 너는 그렇게 순진에 빠져서 내 보기엔 저거 네가 돈 좀 있는 줄 알고 문 거다. 그렇지 않고서야 지는 미혼인데 애 딸린 남자도 괜찮다고 얼씨구나 재혼하자고 하겠니? 네가 가게도 두 개나 운영하고 넓은 집 산다고 하니까 돈 꽤나 있는가 보다 하고 엉겨붙은 거지.
그런 거 아니에요. 저랑 사귀고 나서야 제가 다 얘기한 건데요.
아이고, 순진에 빠져가지고 너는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렇게 순진에 빠진 소리를 하냐? 그리고 너 명심해라. 이, 그리고 너 명심해라. 네 가게며 이 집이며 다 내 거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서정이만 사랑하니 어쩌니 그 난리를 쳐서 부모도 없는 너 마음으로 품어주고 자식처럼 대한 거다. 우리 서정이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다른 여자. 아휴, 우리 서정이만 안 됐지. 이런 줄도 모르고 말이야.
죄송합니다.
됐다. 네가 원하는 대로 결혼했으니 그 책임도 네가 져. 봐라, 싹수 노래서 결혼하자마자 혜윤이 찬밥 신세하는 거. 내가 지금은 가만히 지켜보는데 계속 이런 식이면 나도 가만 안 있어. 나한테도 얼마나 싸가지 없이 구는 줄 아니? 아니다 싶으면 너도 그만하고 이혼해.
어머님의 말에 남편은 아무런 대답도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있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일반적인 엄마와 아들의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서정이라니 대화의 내용으로 보자면 남편의 전처 이름 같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마치 자기가 죽은 전처의 엄마인 것처럼 섭섭해하는 겁니다. 그 순간 알게 됐죠. 두 사람이 평범한 모자가 아니구나라는 것을요. 저는 그날 밤 남편에게 씨씨티비 영상을 들이밀며 모든 것을 따져 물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발뺌하다가 결국 모든 것을 실토했죠. 제 예상대로 시어머니는 남편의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전 장모님이었던 거죠. 죽은 전처의 엄마요. 남편은 원래 고아였고 스무 살 때 공장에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공장 사장님의 딸이었던 서정씨와 눈이 맞았대요. 고아 출신에 가진 것도 없는 남자라 서정씨의 부모님이 반대했는데 뱃속에 아이까지 가지면서 몰아붙였나 보더라고요. 결국 둘은 결혼했고 혜윤이도 낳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 장인어른이 돌아가시고 공장은 정리를 했다고 해요. 그렇게 남편과 시어머니, 서정씨와 혜윤이까지 넷이서 살다가 남편의 전처인 서정씨마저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서정씨는 죽으면서 남편에게 우리 엄마 꼭 모시고 살아달라는 유언을 남겼고 장모님은 그때부터 사위인 저희 남편을 아들처럼 여기며 휴대폰 가게 두 개를 차려주고 사업자금도 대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남편과 장모님은 함께 살게 되었는데 사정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 남들한테는 그냥 엄마랑 아들이라고 하고 지낸 것이었죠. 그런데 남편이 저와 눈이 맞아 재혼을 하겠다고 하니 장모님은 대놓고 말릴 수는 없었지만 어디 두고 보자는 심정으로 허락을 했던 모양입니다. 막상 제가 며느리로 들어와 살다 보니 자기 딸 생각도 나고 제가 눈에 가시처럼 마음에 안 들었겠죠. 그래서 저를 쫓아내기 위해 이간질을 하고 교묘하게 괴롭혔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어떻게 이런 엄청난 사실을 속일 수 있느냐고, 나를 사랑하긴 했느냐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방문이 열리고 어머님이 들어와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사랑은 개뿔. 명현이는 우리 서정이 말고 사랑하는 사람 없어. 너는 그냥 우리 혜윤이 잠시 키워줄 사람에 불과해. 주제 파악 똑바로 해.
그 잔인한 말에 제 안에 남아있던 마지막 미련마저 산산조각 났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런 비정상적인 집안에 더 이상 못 있겠다고 했고 이혼하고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며 저를 붙잡았죠. 하지만 저는 남편을 뿌리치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 후 남편은 저희 가게를 찾아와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속인 거 정말 미안하다며 눈물까지 글썽였죠. 저는 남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 당신이 선택을 해야지. 어머님인지 아니면 난지. 남편이 어머님을 선택하게 되면 그 어떤 경제적인 지원도 없게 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남편이 저를 선택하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남편도 처음에는 저를 선택하겠다고 했죠. 어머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저도 너무 소중한 사람이라며 저랑 혜윤이와 함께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하면서요. 저는 그러면 어머님에게 이 얘기를 전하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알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남편은 그 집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 말론 그 얘기를 전하니 어머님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쓰러지고 병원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서정이가 알면 피눈물을 흘릴 거라고, 여자 생겼다고 나를 버리냐며 친엄마처럼 모시겠다고 했던 말은 다 거짓말이냐며 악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결국 어머님의 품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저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남편의 선택에 저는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겠구나, 죽은 아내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미안하다며 상당한 금액의 위자료를 주었고 저는 그 돈을 받고 담담히 이혼했습니다. 그런데 이혼하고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남편이 술 먹고 전화를 해서 그러더군요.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저한테 꼭 돌아간다고 기다려달라는 거예요. 그 말에 저는 기가 막혀서 한참이나 웃었습니다. 이명현 씨, 그럼 어머님 돌아가실 날만 기다리면서 내가 당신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 <laughs> 내가 왜? 우리 이미 이혼도 했고 남남이야. 내가 왜 당신을 기다리겠어?
미안해. 하지만 나도 당신을 정말 사랑했어. 내 상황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는 걸 이해해줘.
비겁한 변명하지 마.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냥 그렇게 계속 살아. 장모님을 엄마처럼 모시면서. 죽은 아내 그림자 붙잡고 그렇게 살라고. 나는 이제 당신한테 만정 다 떨어졌고 내 인생 살 거야. 그러니까 이런 연락도 하지 마.
그게 마지막 연락이었습니다. 물론 가게가 가깝다 보니 오며 가며 어쩔 수 없이 마주치긴 하지만 더 이상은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았고 마주쳐도 인사조차 하지 않았죠. 그렇게 이혼 후 마음을 정리하며 지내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제 모든 아픔을 이해해주고 저를 세상 누구보다 소중히 여겨주는 따뜻한 사람이었죠. 제가 재혼한다는 소식을 들은 날 전 남편은 저희 가게에 와서 묻더라고요.
결혼한다며?
어,
어떤 사람이야?
내가 그런 얘기를 왜 해줘야 돼? 알 필요 없잖아.
그래, 그렇지. 잘 살아. 그 얘기 하려고 온 거야.
걱정 마. 잘 먹고 잘 살 거니까. 그렇게 전 남편은 축의금이라며 봉투 하나를 몰래 놓고 갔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런 거 필요 없다고 다시 계좌이체로 돌려보냈습니다. 그 후 저는 지금의 남편과 재혼을 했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뱃속에는 소중한 아이도 있고요. 전 남편은 끝까지 자기 연민에 빠져 불쌍한 척을 하지만 제 보기에 그는 그저 비겁하고 나약하며 스스로 아무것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어린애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사랑과 자신의 인생을 맞바꿀 용기조차 없었던 거죠. 그는 결국 죽은 아내의 유령과 그 유령을 등에 업은 장모님이 제공하는 안정적인 현실을 택한 겁니다. 가끔 마주치는 그의 얼굴에는 예전의 자신감 넘치던 미소 대신 깊은 그늘과 피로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여전히 그의 가게를 찾았지만 이제 제 눈에 그 모습은 더 이상 아들을 챙기는 살가운 어머니가 아니라 자신의 투자가 잘 보존되고 있는지 감시하러 오는 채권자처럼 보일 뿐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그를 용서하고 기다렸다면 저는 평생 죽은 사람의 그림자와 싸우며 그 기괴한 관계의 하녀로 살았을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이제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아파하지 않습니다. 그 비정상적인 관계에서 벗어나 진짜 행복을 찾았으니까요. 제 뱃속의 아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평범한 가정을 선물해줄 생각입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